예, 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 NPNT 옥춘복 되겠습니다. 엔피엔티의 옥춘복 되겠습니다. 자, 미니서든어택 XOperations, XOperations 두 번 시켜야 되겠어. 하도 씨, 이거 XOperations 미니서든 아니라고 지랄 들어가니까 두 번 시켜야 돼 이제. 씨. 누가 몰라 여기? 여기 안 써있네. 자, swimming pool 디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펜이죠. 디펜은 자신 없죠. 굉장히 자신 없습니다. 다 우리 팀이야? 이야, 이건 자신 있지. 뭘로 해줄까? 난 이게 좋아. 다 우리 팀이잖아, 니들. 아, 그러면은 총이 많으니까 에이케이 잠깐 빼고 스나로 좀 조져야 되겠다, 여기서. 관제탑에서. 저것들 없애는 건가? 얘 우리 팀인가, 이거 다? 뭘 디펜을 하는 거지? 뭘 디펜을 하는 거야? 디펜이 아니잖아, 이건. 내가 가라고? 가면 죽잖아. 아씨, 한번 가봐, 그러면. 야, 물속에 뛰어들었는데 왜 따로 에너지가. 뭐야, 뭐랑 싸우고 있는 거야? 아니, 뭐랑 싸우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아, 뭐가 이렇게 헷갈려, 또. 아, 저 이거, 이거 먹고, 그러면은, 엠포 들고. 아, 끼지마, 끼지마. 이거 타고 가면 안 되나? 못하네. 뭐지? 누굴 디펜을 하는 거지? 누구랑 싸우는 거야, 나? 또 우리 팀이지? 이게 다 우리 팀인데? 니네 뭐한테 죽니? 아, 또 인조인간 저것들이야? 야, 그럼 이게 뒤에서 그냥 대기하고 있는 게 낫겠다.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 게 낫겠다. 아, 여기 쏘였네, 이거 봐. 그냥 얘들이 최대한 많이 때려줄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겠네. 좀비들도 있고 막 있으니까 기다리다 보면 옵니다, 언젠간.
아, 괜히 체력 소모하고 에너지 소모하고. 야, 이것들 봐, 이거. 야, 얘가 있는데 죽겠어, 우리가? 이거 안전무장들이 있는데? 여기선 스나보다 적중률 높은 총으로 없네. 적중률 높은 총이. 아, 이런 데 있으면 잘 안 맞겠지? 얘, 얘랑 같이 있어야지. 일단 가장 위에서 어차피 이렇게 내려갈 수 있으니까 급하게. 아, 꼈어! 아! <laughs> 아, 망했어. 여기서 알아서 죽여줘야 돼, 애들이 이제. 아, 빨리 좀 올라오지? 이거 왜 이렇게 안 올라와? 이렇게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왜 이렇게 안 올라오지? 금방 정리하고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수영장도 들어갔다고 다 거기에? 목욕탕도 들어갔다고. <clears throat> 굉장히 따분하네. 아, 어떤 분이, 음, 이게 지루하니까 비지엠을 깔아보면 어떻겠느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그거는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는 게, 어, 저는 이상하게 영상을 찍으면은 영상이 밀립니다. 음성하고 싱크가. 그래서 싱크를 맞추는 작업을 하는데, 만약에 그거를 하게 될 경우 그 싱크 맞추는 작업이 힘듭니다. 비지엠이 들어가면. 그렇지. 좀비들 잘하는데 깬 거 아니야? 아, 내가 뭘 움직여야 뭘 보겠는데. 야, 먼저 내려가지 마. 저것들, 저것들 저거라고. 먼저 내려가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야, 그냥 당하네. 내려가지 마. 아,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시간이 안 되겠다, 이거 잘하면. 뭐야, 뭐 누른 거야. 아, 이번에 깰라 그랬는데 안 되네.
폭탄 들을까? 폭탄으로 그냥 가, 가까이, 가까이 가면 안 된다, 근데. 가까이 가면 좀 그렇고. 무작정 기다리는 수밖에. 뭘 얘기하다 보면 오겠죠. 어, 이제, 어, 다른 게임들에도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만, 제 블로그가 너무 미니 써는 거 XOperations 블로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왠지. 너무 엑스, XOperations 블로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서든어택만 쳐도 제 블로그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 의도는 한 가지 게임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를 이렇게 다양하게 보유하는 그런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어, 이제 달릴 만큼 달려온 엑스 오퍼레이션즈를 조금씩 쉬, 쉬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매일 하나씩 올라오거나 뭐 그렇게 올라오던 이제 엑스 오퍼레이션즈가 어, 지금은 이제 네 개씩 올라왔었죠, 이 주마다. 근데 이제는 더 조금밖에 안 올라온다는 거. 일주일에 한두 개? 하나나 두 개? 다른 게임과 똑같이. 그리고 이제 메인이, 메인으로 요번에 이제 밀어보려고 하는 거는 그 포켓몬 카드 지비. 요거는 개인적으로 재미를 느꼈기 때문에 마, 너무 많이 찍었나 보지 양이 많습니다. 지금 찍어놓은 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하루에 하나씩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카드 지비, 카드 게임이나 많이 안 좋아하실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제가 그 카드 하는 방법하고 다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면, 이게 보면은 현실에도 그 카드 게임이 똑같이 있더라고요. 포켓몬 카드 사갖고 하는 거, 막 유희왕 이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거랑 룰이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잘 배워놓으면 사서 또 막 친구들하고 대전을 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소망이 있죠. 한번 밀어보고 있는데 지금 별 반응은 없습니다. 그거랑 이제 슈퍼마리오 월드 이렇게 밀어보고 있습니다. 예, 그 카드, 포켓몬 카드 지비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원래 카드 말고도 포켓몬스터도 하려고 하는 예정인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신작들을 많이 찍다 보니까. 아, 근데 이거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시간 없는데 이것도 파트가 나눠지겠는데 파트가 안 올라오네. 물속에서 이렇게 대기할까? 아, 안돼 안돼 안돼. 왔어 왔어 왔어. 잘한다 잘한다. 그냥 없앴어. 어, 끼면 안돼 끼면 안돼. 아, 내려가지 말고 빨리 올라오자. 시간 없다. 자, 여기서 일 편 끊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